먹갈치입니다. 크기는 삼 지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속시알은 이렇게 배 터진 게 드문드문 섞여 있어요. 보시면 자, 속시알 삼 지 정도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택배 배송 중에 얼음 넣고 보내니까 더 터집니다. 그 점 이해 부탁드릴게요. 한 상자에 사십 미짜리 병어입니다. 이렇게 크기 차이 있고요. 십 점 구, 십일 점 육, 그 다음 십일 점 육, 십일 점 일 킬로그램입니다. 민어 사 미 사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. 크기 차이 있어요. 통치 십오 미 오 점 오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습니다. 웅어입니다. 사 점 일 킬로그램 회 초무침 반찬하시고요. 그 다음에 밀복하고 참복 팔 미 사 점 일 킬로그램 이거 보고 손질할 줄 아시는 분만 주문하셔야 됩니다. 갑오징어 두 마리, 한치 한 마리, 참돔 뭐 장대, 서대, 꽃게, 가자미 두 마리, 백조기 한 마리 해갖고 사 점 육 킬로그램고요. 고시삼치입니다. 세 마리 사 점 영 킬로그램 손질해서 보내드릴게요. 그리고 죽상어 하나, 농어 하나, 장어 다섯 마리 사 점 사 킬로그램. 간재미 구미 암치입니다. 육 점 일 킬로그램입니다. 서대입니다. 보시면은 크기 차이 이 정도 되고요. 배아지가 좀 안 좋은 게 다 잘라내버렸어요. 그 소금간 약하게 해갖고 했으니까 받으시면 구이나 찜, 조림으로 드시면 되고요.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서대 이렇게 큰 것들 있잖아요. 이건 중국으로 수출하기 때문에 가격이 비쌉니다. 살아있는 붕장어를 손질해 갖고 냉동했어요. 뼈하고 머리는 없고요. 순수 살만 냉동했는데 받으시면은 샤브샤브 또는 구이로 드십시오. 반건조 먹갈치입니다. 크기는 삼 지 내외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삼십 마리씩 판매하고 있고, 받으시면은 조림이나 튀김으로 드시면 맛있어요. 알배기 참조기입니다. 열 마리 중에 세 마리에서 네 마리 정도는 알이 없다고 봐야 됩니다. 백 퍼센트 있진 않아요. 그 받으시면은 그 구이 찜으로 드시면 됩니다. 소금간 해서 제가 말렸어요. 그리고 진공 포장해서 영하 오십오 도 참치냉동고에 보관했으니까 맛있게 드십시오. 새띠 먹갈치입니다. 오 킬로그램 이십육에서 이십구, 유월 삼십일 날 냉동 넣었어요. 활 문어를 냉동했어요. 근데 드문드문 그 끄트머리 다리가 잘라진 것도 있으니까 그 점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삶아 드십시오. 냉동 병어입니다. 오월 이십사일 날 삼십 일짜리 냉동했고요. 칠월 칠일 날 사십 일짜리 냉동했습니다. 크기 차이 있고요. 급속 냉동했어요. 영하 오십오 도에. 그러니까 회로 드셔도 됩니다.
멸치 액젓입니다. 십 킬로그램짜리 하고요. 그 다음에 오 킬로그램짜리입니다. 유통기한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일까지고요. 이게 떨어지면 또 작업하면 또 유통기한은 또 늘어납니다. 틀려요. 갈치젓갈 쌈장인데 뭐 식사할 때 밥에 얹어서 드시거나 반찬으로 하셔도 되고요. 또 삼겹살 드실 때 고기에다 같이 찍어서 야채 쌈 해서 드셔도 됩니다. 바로 드시는 것도 괜찮지만은 여기다 쪽파 좀 썰어서 드시는 게 더 좋습니다. 고추, 매운 고추 좀 넣고요. 그리고 보관은 냉장 보관하세요.